한국 교회가 위태롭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주일학교 구십 퍼센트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비관적 전망이 있습니다. 유초등부 학생부터 청년 등 다음 세대가 모두 심각하게 감소하고 있는데요. 예장통합의 자료만 보아도 전체 교인이 십 년간 십이 퍼센트 감소할 때 중고등부 학생 수는 삼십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통계되어 있으며 다른 교단들도 이와 비슷한 실정입니다. 우리나라보다 먼저 다음 세대를 잃어버려 교회가 늙어가며 텅 비어갔던 유럽 교회의 건물들은 결국 매물로 나와 이슬람 사원이나 나이트클럽 또는 음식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리 멀지 않는 시점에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 예상되는데요. 이렇듯 다음 세대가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일등주의와 입시 경쟁으로 압박받는 현실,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는 설교 문화, 그리고 교회 밖의 생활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대중문화 등을 꼽을 수 있다고 진단합니다. 그러나 교회를 떠난 청소년들을 통해 직접 듣는 대답은 우리를 너무 당황스럽게 하는데요. 이천구 년에 출간된 Already Gone에서는 복음주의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신앙을 포기한 육백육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 결과는 충격적이게도 교회를 떠난 시기와 성경을 믿지 못한 시기가 일치했습니다. 성경이 의심되면 교회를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고등학교 시기에 접어들면서 성경을 믿지 못하게 되어 교회에 나갈 이유를 잃어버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미국의 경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비슷한 결과의 설문조사들이 있었습니다. 기독교의 근본은 교회의 흥미로운 문화나 목회자들의 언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대한 믿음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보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더 신뢰가 가고 에덴 동산, 노아 대홍수, 바벨탑 사건이 설화처럼 들리는 아이들이 성경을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접하고 배우고 있는 가장 중요한 세계관은 만물의 기원에 관한 세계관입니다. 만물의 기원에 관한 세계관은 인간의 모든 세계관의 기초가 됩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배우는 세계관이 성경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학교에서 종교는 원시적이고 근거가 없는 비과학적인 구시대의 산물이라고 직설적으로 가르칩니다. 즉 우리 다음 세대는 학교에서 매일매일 십수년을 권위를 인정받는 교과서를 통해서 유물론적 세계관, 반기독교적 세계관, 무신론적 세계관을 무비판적으로 주입받습니다. 유물사상이란 세상 만물이 오직 물질로만 구성되어 있다는 것으로 영혼도 사후세계도 신도 없고 심판도 없으며 죽으면 끝인 세계관이며 창조주를 거부하는 세계관입니다. 이 유물론적 세계관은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진화론을 근거삼아 많은 대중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으며 어느덧 교과서에서 크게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다윈의 진화론은 우리 삶 모든 곳에 깊숙이 들어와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특히 학교 과학 교과서를 통해 엄청난 권위를 부여받고 있습니다. 고일 통합과학 교과서에 있는 다윈의 진화론이 미친 영향이라는 단원을 보면 진화론자들의 생각이 과학 교과서 안에 어떻게 녹아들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생물 진화에만 자연 선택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국가 간에도 더 우수한 나라가 살아남는 원리가 적용되어 선진국이 후진국을 점령하는 것과 생명은 더 이상 신의 영역이 아니라는 사실에 진화론이 큰 영향을 끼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국어 교과서에서는 너희들은 물질이야, 너희 조상은 바퀴벌레이고 개이며 돼지야 라고 말합니다. 이는 결국 영혼도 사후세계도 최후의 심판 같은 것도 없어, 그러니 내 멋대로 살아 라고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이 짧은 영상에서 다 소개할 수 없는 어이없는 반기독교적 세계관들이 교과서 여러 곳에 무차별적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교육의 이념에 많은 영향을 주는 인본주의의 실체를 알 수 있는 천구백삼십삼 년 제일 차 인본주의자 선언문에 보면 인본주의를 이전의 초자연적인 종교를 대체하는 새로운 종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인본주의 협회 슬로건과 같은 Good without God은 우리는 신이나 초월적 신념이 없는 인간의 능력과 책임으로 윤리적인 삶을 추구한다 라고 명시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인본주의자 선언서 일, 이 중에는 어떠한 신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구원해야만 한다. 영원한 구원에 대한 약속이라든가 영원한 저주 따위는 모두 만들어진 것들이며 유해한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누가 보아도 기독교 신앙을 저격한 것이 자명합니다. 이런 가치들이 과학으로 포장된 진화 이론들에 고스란히 녹아 교과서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무신론적인 반기독교 교육을 과학교육이란 이름으로 십수년 이상 받은 청소년들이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와서 듣는 이삼십 분간의 설교만으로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교회는 이제 다음 세대가 교회를 떠나는 분명하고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교회 프로그램과 설교를 보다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애쓰는 것도 중요하나 그것에 우선하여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반기독교적 교육에 대한 대책을 전문가들과 함께 진지하게 상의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대책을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하는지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